네, 안녕하세요. 친환경 에너지 제로하우스 제조 협동조합입니다. 예, 앞에 발표하신 분은 동종업종의 협동조합이고요. 저희는 이종간 협동조합입니다. 예, 그래서 다들 공장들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 지금 세계적으로 없는 특허 등록된 휠체어 비데기가 설치된 휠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지금 그 노인 인구가 자꾸 많아지고 기저구 애들 기저귀에서 어른 기저귀로 많이 바뀌죠. 그 다음에 그 간병인들이 그 똥오줌 싼 거를 치우기가 너무 힘들고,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먹을 거를 많이 안 줘요. 똥오줌 자꾸 싸니까. 그 다음에 똥오줌 싼 거를 그거를 닦으려면 물이주가 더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게 폐기물이 돼갖고 이 태워야 되는데 잘 안 타요. 그래서 탄소 배출이 더 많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협동조합은 친환경이나 에너지 절약하는 제조업들의 협동조합이고 포천에 있고요. 그 다음에 총 6명으로 되어 있고요. 이사장이 주식회사 법인이 이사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온수텍의 또 대표이사다 보니까 이사장 맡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 그 다음에 각자 조합원들이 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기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각자 잘하는 그 실력 갖고 이렇게 세계 최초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제품, 디자인이 들어간 시제품이 아니라 그 기능만 들어간 시작품입니다. 시작품. 그래서 제가 다 시연을 할 거예요. 여기 올려주세요. 예, 그래서 우리 협동조합은 2014년도에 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저희 협동조합에 이렇게 한 거를 보시면은 그래도 뭐 특허도 출원하고 뭐 예, 스타기업도 선정되고 열심히 많이 노력해서, 그래서 잘 되는 또 이 소상공인 여기 조합원들은 또 그 소상공인이 안 돼갖고 넘친 거죠. 일반 중소기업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 열악한 소상공인이 들어오고, 그게 우리 그 이종간 협동조합의 그런 단점이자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올려주세요. 그래서 조합원 역할은 뭐 쭉 한 거고 쭉 올려줘 보세요. 저희 이걸 보면은 썩. 자, 지금 이게 1버전이에요. 1버전 콘센트, 2버전은 배터리, 3버전은 전동, 4버전은 AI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1버전은 콘센트에서 저희가 지금 해본 거 실험을 해보는데 변비는 안 빠져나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DC 모터에서 파세 모터를 해갖고 컨버터 SMPS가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mock-up 제품으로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조합원들끼리 올려주세요. 이게 기저부가 많이 늘어나는 상태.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 나와 있는 제품들은 다 하변기식이에요. 하변기식.
닦아주고 갖다 버리고 이 자존심 상한 거 뒤에 닦아주는 건 자존심 상한 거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런 게 있는 게 뭐냐면은 비데기는 뒤에 항문은 닦아주는데 땀이 어디가 가장 많이 나면 사타구니가 가장 땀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건 사타구니까지 이렇게 닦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조합원끼리 자꾸 만들다 보면 이게 기능이 추가된다, 저게 추가된다, 저거 해야 된다, 이거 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게 이 소기업들이 모인 협동조합이다 보니까 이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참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올려주세요. 쭉 올려주시면은, 예, 탄소 배출, 이 기저구 이 탄소 배출이 계속 이게 저감이 되는 거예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한 번 샀으면은 계속 2년, 3년 계속 쓰니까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폐기물이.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탄소 배출 줄여야 된다. 쓰레기 줄여야 된다. 근데 간병인 문제 해결하겠다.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올려주세요. 이게 목업 제품으로 막 실험한 거예요. 이게 AC만 했었는데 AC 갖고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DC 파스미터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엄청 두꺼워요. 이게 그 오래 여기 비데기 위에 오래 있어 엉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껍게 해서 땀도 덜 나고 엉덩이 안 아프게 하려고 이거 하는데 엄청 시간 걸려요. 우리나라에서 이걸 못 해요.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그래가지고 딴 나라 가갖고 이거 금양 가가지고 했느냐고 이것도 상당히 해서, 그 다음에 지금 이 냄새 차단도 기존 나와 있는 제품들이 이렇게 구멍이 작아요. 그래서 한 번인데 지금은 이렇게 변비도 빠져나갔으니까 구멍이 크고 이중으로 돼 있어요. 이중, 이중, 이중. 그래서 냄새도 차단. 그러니까 이 제품이 뭐냐면 개인용 이동식 비데기라고 보시면 돼요. 개인용. 이거 혼자 쓰는 거, 혼자 쓰는 거. 그러니까 치마 입든지 아니면 남자들은 뒤에 터진 바지 입고 아침에 물 채워주고 그다음에 합쳐놓으면 이게 부모님이 요양원 안 가시려고 그래요. 왜냐? 요양 가면 가서 죽으라고 다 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면 먹을 걸 많이 안 줘요. 그리고 한번 텔레비 한번 나왔죠. 간병인이 환자 항문을 막아서 2년 6개월 형 받은 거 한번 텔레비 나왔어요. 그죠? 그만큼 이 환자 이게 기저귀 가는 게 엄청 어려워요. 혼자 못 갈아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제일 힘든 게 똥기저귀 가는 게 제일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거를 지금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실험을 계속하다 보니까 이제 시연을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여기 직수통하고 직수모터 SMPS 컨버터 뭐 분배기 이런 게 잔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아침에 이제 물을 채워갖고 환자를 앉혀드리고 다녀오겠습니다라면 팔에 힘이 좋으신 분들은 이제 자기가 식당도 가고 뭐 돌아다니고 또 대소변, 소변은 거의 뭐 그냥 안 닦아도 되는데 대변은 닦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에 콘센트 꽂고 1번이 집수모타입니다. 집수모타. 집수모타가 물을 비데기를 밀어줘야 돼요. 이건 이동식이기 때문에. 고정식은 항상 수도가 밀어주지만 이동식은 뭔가를 비데기를 밀어줘야 된다고, 물을. 그래서 집수모타를 키면은 비데기로 물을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비데기에 물이 차면은 그러면 이제 비데기를 이제 뭐 세정이든지 비데든지 이제 가동을 하게끔 돼 있어요. 본인이 알아서 이제. 지금 물이 조금 덜 찼어요. 지금 집수모타가 이 비데기 안에, 여기 비데기 안에 물통이 있어요. 물통에다 물을 채워줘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쏩니다. 이렇게. 자, 물 나오죠? 자, 이것도 자랑해야 돼요. 자, 거기, 꺼주세요. 예. 이게 이제 그 각 비데기들은 지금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요. 이 스위치 껐다 켰다 하면은 스위치 고장 나면 중소기업이 예스 못합니다. 그래서 이 기존 시중품에 파는 콘센트로 스위치를 만든 거예요. 그럼 고장 나면 주파가 사서 얼른 바꿔도 돼. 그 다음에 여기 비데기 고장 나면 비데기 그냥 통째로 콘센트니까 그냥 바꿔 끼우면 돼요. 근데 이제 비데기는 어디 거 쓰셔야 되느냐? 제가 여러 개 비데기 갖고 지금 KTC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에서 전자파 봤는데 탈락돼 갖고 우리 이종 저기 그 여기 음식물 쓰레기 협동조합의 이인수 사장님이 노비타를 하셔요. 노비타홈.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노비타를 달아갖고 일단 1차로 비데기는 전자파를 통과를 했어요. 근데 2차에서 파스몰트하고 SMPS 컴포트에서 지금 걸렸어요. 근데 지금 그거 보완했느냐고 아직 전자파 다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협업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내가 실력이 없어서 해결을 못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이인수 사장님이 이거 해봐라. 이거 좋다. 이거 괜찮을 거다. 해봐라. 그래서 바꿔갖고 다시 2차 시험 들어가서 비데기를 통과를 했어요. 왜냐? 이 가전제품이라는 게 이게 전자파는요 어떤 역할이냐면 하나하나 다 인증을 받았지만 제품으로 만들면 처음서부터 같이 세 개 다 해야 돼요. 다 다시 해야 돼요. 다 다시 해야 돼요. 이게 다 인증받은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이 세트로 물건을 만들면 이걸 전체를 다 다시 전자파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자, 그래갖고 이제 뭐 건조하고 뭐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녁에 이제 뭐 침대를 쓰면 이거를 이 하변기식은 닦아주고 뭐 갖다 이거 시험을 하죠. 근데 이제 폐수 처리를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요.
지금 왜 여기다 스위치를 다시 하나 또 달아놨느냐면요. 이걸 화장실 끌고 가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스위치 켰는데 이게 푹 튀면은 화장실 완전히 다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샤워기도 이것도 이중으로 해놨어요. 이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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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중으로. 이게 여기 이게 뭐 대변이 좀 안 나갔을 때 청소도 하고 사탕도 딸 수 있게끔. 그래서 스위치라는 거는 이중으로 해놔야지 실수로 막 누르고 그래갖고 막 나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3중으로 해놨어요. 3중으로. 자, 여기서 파세미터 전기를 줘야 돼요. 파세미터 전기를 준 다음에 여기서 간병인이 한번 올려주고 화장실 가서 틀고 이렇게 꽂아놓고 다 올리고 가서 본인이 이제 간병인이 계속 딱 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파쇄시키면서 이걸 퍼내는 거예요. 이렇게 파쇄시키면서. 그러니까 갔다가 닦고 하는 것도 좋죠. 편하죠. 그래서 이게 스위치가 사람들이 디자인해서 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달았냐고 그러는데 이게 세면은요 꽂아놨다가 그냥 팍 쳐버리면은 그렇잖아. 둘이 하는 것도 아니고 혼자 해야 되는데 이게 깨끗한 화장실 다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어할 수 있는 거를 되도록이면 여러 개를 제어를 하게끔 해야지. 예, 그래야지. 예, 이게 그 회수 한 번을 똥물이 좀 이게 안 튀게끔 하느냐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협동조합 조합원끼리, 예, 저는 저거 우리 조합에서 제가 이제 포천에 보면서 설비협회 이제 제작 맡고 있는데 이 물 다루는 건 잘 다루는데 이 SMPS 컨버터니 뭐 인버터니 이런 것도 잘 몰라요. 근데 우리 조합원이 또 그런 것도 잘하는 조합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협업이에요, 협업. 그래서 이게 내가 뭐 개발하려고 그러면은 딴 데 가서 하면은 뭐 돈도 안 되는 거 누가 그렇게 상담 잘해주고 누가 할 거냐고. 근데 협동조합은 솔직히 가면은 아이고 뭐 이 사장님 오셨냐고 뭐 하고 뭐 나 이게 고민인데 그러면 아이고 내가 해결해 줄게. 이게 협동조합의 협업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종간 협동조합은 또 이렇게 개발하는 데는 좋은 것 같아요. 이종간 협동조합은. 근데 단점은 각자 자기 공장이 있다 보니까 매출에 자기 공장만 신경 쓰는 거야. <laughs> 그게 조금 흠이에요. 이종간 협동조합은. 예, 그래서 예, 저희 이거 개발하면서 쭉 한번 넘겨보세요. 또 뭐가 있나 제가 볼게요.
예, 제가 봉사도 좀 하고, 그리고 또 이걸 전시회, 예, 협동조합 전시회도 선정이 돼서 나갈 거고, 그 다음에 포천시, 제가 포천이니까 경기도 포천이니까 포천시, 예, 일산 킨텍스 거기도 전시회 선정됐고, 왜냐면 이런 제품이 세계적으로 없어요. 다 고정식만 있지 이동식은 없어요. 이동식은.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 힘 있는 사람 팔로 해야지만은 힘 없는 사람 전동으로 해야 되는데, 이 전동을 한다니까 제가 지금 머리에 쥐가 나요. 그래서 R&D를 협동조합 신청했는데 저 3번이나 떨어졌어요. <laughs> 아주 약이 바짝바짝 올라요. 지금 사람들이 전동 배터리를 하다 보니까요. 배터리 하려면 배터리 그 자동차 조그만 것들 애들 장난감 건 20분 쓰면 안 돼요. 배터리. 그러면 어느 정도 배터리가 냐 자동차 배터리, 모닝, 레오인가 리오인가 뭐 그런 배터리 정도는 들어가야 돼. 그러다 보면 배터리는 또 인버터가 있어야 돼. 인버터가요. 비데기가 1.2kW 먹기 때문에 인버터가 2kW 정도 들어가면요. 인버터가 이만해요. 설치할 때부터 설치했다가. 그러니까 이 공간이나 제약이나 이런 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상공인들이 모여가지고 그거를 인버터서부터 뭐 비데기서부터 다 어떻게 개발할 거냐고. 정부 지원 없이는요, 앞으로 계속 이게 지금 초창기 1버전 1 완전 삼성도 그렇잖아요. 한쪽 문 내놓고 개발하고 팔아먹으면서 집회장되고 양쪽 문 하고 김치냉장고도 팔고 계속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R&D 가서 발표만 하면 떨어지네. <laughs> 그래서 올해는 예산이 윤석열 정부 가서 R&D 예산 확 줄여서 그런지 내년에는 예산을 좀 늘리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있고, 그다음에 이중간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매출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각자 공장 매출만 많지. 그래서 그게 신청하는데 또 걸려요. 그래서 그 공장의 매출도 좀 같이 이렇게 보면서 뭐 이렇게 신청 자격 요건이 조합원 늘었던지 아니면 협동조합이 매출이 몇 퍼센트 늘었던지 그래야지 신청 자격이 있는 거예요. 걔도 작년보다 올해 매출이 있어가지고 제가 신청했는데 떨어졌죠. 올해는 세 번을 나눠서 1차, 2차, 3차 세 번을 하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3차는 두 명만 뽑더라고, 두 명. <laughs> 근데도 끝까지 신청했는데 약이 올라가고 끝까지 신청했더니 거기서도 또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자간 이 제품은 자간 우리 부모님들이 요양원 가시면 죽으라고 보내고 안 가시고 우시고 그러면은 이거 갖고 아침에 앉혀드리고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부모님들 솔직히 자식 손자들 저녁에 와서 그거 보는 재미로 사시는 거거든요. 근데 요양원 가시라고 보내면 나 죽으러 보냈다고 맨날 우셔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요양원, 저도 우리 어머니 요양원 계셨지만요, 뭐 좋아하시는 걸 갖다 드리면요 옆에서 협박해요. 체하셔갖고 돌아가신다고. 우리 칠전한테 체하셔가지고 고생 엄청 했다고. 주면은 먹고 돌아가실 거니까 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주겠다는 얘기예요. 좋아하시는 것도 마음대로 못 줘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것만 있으면 집에서 모실 수 있으면 모실 수 있으니까 사실상 저도 뭐 어머니 있을 때 형하고 형수 저 우리 마누라 넷이 가서 캐가지고 이 화장 이 대변 처리했는데 해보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걸 개발을 해야겠다. 우리 어머니 때문에 내가 이거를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어머니가 여자잖아요. 이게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제대로 자존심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형수하고 우리 마누라하고 둘이서는 또 힘이 딸리는 거예요. 남자들이 들어야 되고 뭐 그래서 야, 이것만 이런 것만 있으면 이런 것만 있으면은 왜냐면 침대에 들어놓으시면 안 움직이면요 너무 힘들으니까 아침에는 휠체어 오셔가지고 식당도 가고 거실도 나오고 뭐 이렇게 막 돌아다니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건강하신 거거든요. 많이 먹고 많이 싸야 돼요. 그래야 건강하셔요. 그래서 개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주위 분들한테 이 협동조합 이런 제품 보시려면 여기 산업전시 이게 협동조합 전시회 이게 메가쇼 2요 일산 킨테스. 그다음에 지페어 코리아 저 두 번 다 나갈 거예요. 자, 우리 예, 앞으로 우리 그 동종간 협동조합은 뭐 매출이 많이 늘어나서 상당히 제가 부러웠는데 우리 이종간 협동조합은 각자 공장만 매출 늘어나고 <laughs> 메인 협동조합은 뭐 많이 안 늘어나요. 그래서 좀 그런 게 아쉽지만 그러한 이종간하고 동종간의 그런 좀 격차라든가 이런 거를 우리 여러분들이 다 좀 이해를 하시고 많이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멀리 포천에서.